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 즐겁게 아름답게 감당한 복된 하루가 된 줄로 믿습니다. 매일매일의 우리의 삶의 열매가 아름다운 보석과 같이 또 아름다운 열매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귀한 열매가 되고 귀한 하루의 여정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눌 본문 말씀 신약성경 고린도후서 10장입니다. 고린도후서 10장 12절부터 18절까지에 있는 말씀, 고린도후서 10장 12절부터 18절까지에 있는 말씀을 봉독합니다. 우리는 자기를 칭찬하는 어떤 자와 더불어 감히 짝하며 비교할 수 없노라. 그러나 그들이 자기로서 자기를 헤아리고 자기로서 자기를 비교하니 지혜가 없도다. 그러나 우리는 분수 이상의 자랑을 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누어 주신 그 범위의 한계를 따라 하노니 곧 너희에게까지 이른 것이라. 우리가 너희에게 미치지 못할 자로서 스스로 지나쳐 나아간 것이 아니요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너희에게까지 이른 것이라. 우리는 남의 수고를 가지고 분수 이상의 자랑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 믿음이 자랄수록 우리의 규범을 따라 너희 가운데서 더욱 풍성하여지기를 바라노라. 이는 남의 규범으로 이루어 놓은 것으로 자랑하지 아니하고 너희 지역을 넘어 복음을 전하려 함이라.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할지니라. 옳다 인정함을 받는 자는 자기를 칭찬하는 자가 아니요 오직 주께서 칭찬하시는 자니라. 아멘. 칭찬을 받는다는 것은 참 즐거운 일이고 기분 좋은 일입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늘 칭찬을 받고 있습니까? 칭찬을 받는지 안 받는지 그걸 떠나서 칭찬받을 만한 삶을 살고 있다라고 여러분 스스로 생각하십니까? 우리나라의 유명한 그 음식을 식당 요식업을 하시는 분이 있죠. 그분이 그 방송에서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식당을 새로 개업을 하고 아는 손님들이 오면 그 손님들이 음식 맛있다, 맛없다 평가를 하게 되는데 맛없다라고 평가하는 경우는 거의 없다는 겁니다. 그저 다 맛있다라고 이야기를 한답니다. 그러면 정말로 내가 만든 음식이 맛이 있는 음식인지 맛이 없는 음식인지를 분별할 수 있는 것은 잔반이 얼마나 남느냐, 내가 만든 음식을 사람들이 남기고 갔느냐, 다 먹고 갔느냐, 그걸 보고 판단을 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지요. 다른 사람들이 내 앞에서 내 살아가는 삶을 보면서 평가하거나 책망하는 경우 참 드뭅니다. 진심으로 사랑해서 정말로 욕먹을 각오를 하지 않으면 책망한다는 것이 너무나 힘든 일이거든요. 책망하면 듣기 싫어하니까 듣기 싫은 이야기 굳이 할 필요가 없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책망을 한다 혹은 잘못을 지적한다라고 하는 것은 정말로 나를 사랑하는 사람만이 지적할 수 있고 혹은 책망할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근데 물론 책망보다는 칭찬이 훨씬 듣기가 좋지요. 칭찬하고 격려하는 말이 훨씬 듣기 좋습니다만은 책망하는 말도 여러분 우리는 귀담아 들어야 되고요. 오히려 더 고마워해야 된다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누구에게 칭찬을 받아야 진짜 칭찬인지를 잘 설명해 줍니다. 세상에서 사람들에게 많은 칭찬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에게 칭찬을 받지 못한다고 한다면, 우리를 위해 목숨 버리신 예수님에게 칭찬을 받지 못한다고 한다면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칭찬한다고 하더라도 그것은 의미 없는 칭찬이라는 겁니다. 소용이 없다는 것이지요. 가장 중요하게 우리가 칭찬을 들으려면 하나님에게 칭찬을 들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받는 칭찬과 하나님이 해주시는 칭찬의 차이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사람이 하는 칭찬 격려는 겉모습만 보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올바른 칭찬이 될 수가 없습니다. 겉으로는 착하고 겉으로는 선해 보이지만, 그리고 겉으로 드러나는 행동들은 의로운 행동인 것처럼 보이지만 그 속 마음에는 미움과 시기와 질투가 가득 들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겉으로는 사랑하는 것 같지만 속에는 증오가 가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보시는 것은 그 사람의 겉모습이 아닙니다. 그 속 마음을 보십니다.
마음만 보시는 것이 아니라 그 마음으로부터 시작된 행동, 그리고 그 마음에서 나오는 행동으로 인한 열매, 그 모든 것을 함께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옳다라고 인정을 받아야 옳은 것이지, 사람들에게 아무리 칭찬을 듣고 박수를 받고 존경을 받아도 하나님에게 책망을 받는다면 아무 의미가 없는 겁니다. 아름다운 열매로 하나님 앞에 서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에게 칭찬 듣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음 깊은 곳으로부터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은혜와 그 사랑에 감사하면서 성령이 역사하시는 대로 순종할 때 나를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주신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와 그 사랑에 진심으로 감사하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을 위해서 나에게 맡겨주신 사명 정말로 즐겁게 감사함으로 열심히 감당할 때 하나님에게 칭찬 듣는 아름다운 자녀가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겉으로만, 입으로만, 말로만 믿는 사람이 아니라, 형식적으로 믿는 사람이 아니라 여러분의 진실된 마음이 하나님을 향해 열려 있어야만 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이루기 위해서 나의 모든 것을 다 포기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믿음의 결단이 있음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성령께서 깨달아 알게 해주시는 대로 즉시 순종하는 그 삶을, 순종의 삶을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칭찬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준비한 성도들을 일꾼으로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주시고, 그리고 그를 칭찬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며 많은 선물로 풍성한 복을 누리게 해 주십니다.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에게 칭찬 듣는 아름답고도 복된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도 저희들의 삶을 은혜 가운데 인도하시며 성령의 능력과 권능으로 붙드시고 이끌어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세상 사람들에게도 인정을 받고 존경을 받지만 무엇보다 먼저 하나님에게 인정받고 칭찬 들으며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는 우리 모두의 복된 신앙생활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역사하심을 따라 믿음으로 온전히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통독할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13장부터 함께 통독을 하겠습니다. 성도들이 초대교회에서 성도들이 그리스도인이라고 사람들에게 불리웠던 이 그리스도를 닮은 그리스도처럼 사는 사람들이라는 뜻이 그리스도인인데, 안디옥 교회에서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전파되면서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우기를 시작했지요. 그 안디옥 교회에서 선교사를 파송하는 역사가 시작이 됩니다. 다른 지역으로 복음을 전문적으로 전하기 위해서 파송하는 선교사 파송, 이것이 고대 사회에서는 사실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 당시에 각 지방은 다른 신들을 믿고 있었는데 자기들이 믿는 신이 아닌 다른 신을 전하려는 사람들을 용납할 수 없는 것이죠. 왜냐하면 신이 분노하고 진노하면 안 되니까, 자기들이 믿는 신이 화를 내니까. 그런 시대적인 상황에서 하나님이 진짜다, 진짜 신이다, 하나님만이 진짜다 라고 전하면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목숨을 버리셨다라고 하는 이 복음을 전하는 것은 사실 목숨을 건 위험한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것을 싫어하는 유대인들로 인해서 전도는 더 어려움을 많이 겪었고, 이방인들에게 전하는 것도 어려웠지만 유대인들이 더 많이 방해를 했어요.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에게로 전도의 방향을 정하게 되면서 아주 많은 핍박을 감수해야만 하는 그런 상황들. 그러니까 이 사도행전이 로마에 대항하는, 기독교가 로마에 대항하는 어떤 나라를 세우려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것이다. 그리고 이 복음이 이런 식으로 모든 사람들에게 전해지게 되었다라고 하는 그 과정을 설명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그 과정, 교회가 세워져가는 과정에 주의하면서 우리 사도행전 13장부터 함께 통독을 하겠습니다. 안디옥 교회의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성령의 역사하심에 순종함으로 이제 선교사를 파송하는 겁니다. 두 사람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실루기아에 내려가 거기서 배 타고 구브로에 가서 살라미에 이르러 하나님의 말씀을 유대인의 여러 회당에서 전할새 요한을 수행원으로 두었더라. 온 섬 가운데로 지나서 바보에 이르러 바 예수라 하는 유대인 거짓 선지자인 마술사를 만나니 그가 총독 서기오 바울과 함께 있으니 서기오 바울은 지혜 있는 사람이라. 바나바와 사울을 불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더라. 이 마술사 엘루마는, 이 이름을 번역하면 마술사라.
그들을 대적하여 총독으로 믿지 못하게 힘쓰니 방해를 했다는 것이죠. 복음을 들으려고 하는데 자꾸만 다른 말로 여러 가지 자기 방법으로 공갈도 하고 위협도 했겠죠. 방해하는 겁니다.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이때까지만 해도 사울이었었는데 이때부터 바울로 이름이 변경이 됩니다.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그를 주목하고 이르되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의의 원수요 주의 바른 길을 굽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그러니까 복음을 전하는 것을 더 이상 막지 말아라 라는 겁니다. 보라, 이제 주의 손이 네 위에 있으니 네가 맹인이 되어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 하니 즉시 안개와 어둠이 그를 덮어 인도할 사람을 두루 구하는지라. 이에 총독이 그렇게 된 것을 보고 믿으며 주의 가르치심을 놀랍게 여기니라. 바울과 및 동행하는 사람들이 바보에서 배 타고 밤빌리아에 있는 버가에 이르니 요한은 그들에게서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고, 이때 돌아감으로 인해서 이제 두 번째 전도 여행을 떠날 때 요한을 데리고 갈 거냐 말 거냐, 왜냐하면 바나바의 생질이거든요. 많은 둘 사이에, 바나바와 바울 사이에 다툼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들은 버가에서 더 나아가 비시디아 안디옥에 이르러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앉으니라. 이 안디옥은 처음에 그들이 파송받은 안디옥과 다른 안디옥입니다. 이것은 비시디아 안디옥이에요. 율법과 선지자의 글을 읽은 후에 회당장들이 사람을 보내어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만일 백성을 권할 말이 있거든 말하라 하니 바울이 일어나 손짓하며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과 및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들으라. 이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이 우리 조상들을 택하시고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된 그 백성을 높여 큰 권능으로 인도하여 내사 광야에서 약 40년간 그들의 소행을 참으시고 가나안 땅 일곱 족속을 멸하사 그 땅을 기업으로 주시기까지 약 450년간이라. 그 후에 선지자 사무엘 때까지 사사를 주셨더니 그 후에 그들이 왕을 구하거늘 하나님이 베냐민 지파 사람 기스의 아들 사울을 40년간 주셨다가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의 후손에서, 다윗의 후손을 말합니다. 이 사람의 후손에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예수라. 그가 오시기에 앞서 요한이 먼저 회개의 세례를 이스라엘 모든 백성에게 전파하니라.
요한이 그 달려갈 길을 마칠 때에 말하되 너희가 나를 누구로 생각하느냐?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있으니 나는 그 발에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형제들아, 아브라함의 후손과 너희 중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이 구원의 말씀을 우리에게 보내셨거늘 예루살렘에 사는 자들과 그들 관리들이 예수와 및 안식일마다 외우는 바 선지자들의 말을 알지 못함으로 예수를 정죄하여 선지자들의 말을 응하게 하였도다. 죽일 죄를 하나도 찾지 못하였으나 빌라도에게 죽여달라 하였으니 성경에 그를 가리켜 기록한 말씀을 다 응하게 한 것이라. 후에 나무에서 내려다가 무덤에 두었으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신지라. 갈릴리로부터 예루살렘에 함께 올라간 사람들에게 여러 날 보이셨으니 그들이 이제 백성 앞에서 그의 증인이라. 우리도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을 너희에게 전파하노니 곧 하나님이 예수를 일으키사 우리 자녀들에게 이 약속을 이루게 하셨다 함이라. 시편 둘째 편에 기록한 바와 같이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너를 낳았다 하셨고 또 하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사 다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을 가르쳐 이르시되 내가 다윗의 거룩하고 미쁜 은사를 너희에게 주리라 하셨으며 또 다른 시편에 일렀으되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시리라 하셨느니라. 다윗은 당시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섬기다가 잠들어 그 조상들과 함께 묻혀 썩음을 당하였으되 하나님께서 살리신 이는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였나니 그러므로 형제들아, 너희가 알 것은 이 사람을 힘입어 죄사함을 너희에게 전하는 이것이며 또 모세의 율법으로 너희가 의롭다 하심을 얻지 못하던 모든 일에도 이 사람을 힘입어 믿는 자마다 의롭다 하심을 얻는 이것이라. 그런즉 너희는 선지자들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 너희에게 미칠까 삼가라. 일러스되 보라, 멸시하는 사람들아, 너희는 놀라고 멸망하라. 내가 너희 때를 당하여 한 일을 행할 것이니 사람이 너희에게 알려줄지라도 도무지 믿지 못할 일이라 하였느니라 하니라. 사도 바울이 기록한 첫 번째 그 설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들이 나갈새 사람들이 청하되 다음 안식일에도 이 말씀을 하라 하더라. 회당의 모임이 끝난 후에 유대인과 유대교에 입교한 경건한 사람들이 많이 바울과 바나바를 따르니 두 사도가 더불어 말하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권하니라. 그 다음 안식일에는 온 시민이 거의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여 모이니 유대인들이 그 무리를 보고 시기가 가득하여, 왜냐하면 이방인들이 많이 모이니까 시기가 난 것이죠. 바울이 말한 것을 반박하고 비방하거늘 바울과 바나바가 담대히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말씀을 마땅히 먼저 너희에게 전할 것이로되 너희가 그것을 버리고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자처하기로 우리가 이방인에게로 향하노라. 주께서 이같이 우리에게 명하시되 내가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너로 땅끝까지 구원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이 사도 바울로 인해서 복음이 유대인들을 중심으로 전파되던 복음이 이제 이방인들에게 넘어가게 되고요. 다른 나머지 사도들을 통해서 유대인들과 동쪽에 있는 그러니까 아시아죠. 아시아 쪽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이 전파되어지는, 이렇게 양쪽으로 복음의 길이 나누어지는 그런 역사가 지금 이 사도행전 13장입니다. 주의 말씀이 그 지방에 두루 퍼지니라. 이에 유대인들이 경건한 귀부인들과 그 시내 유력자들을 선동하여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하게 하여 그 지역에서 쫓아내니 두 사람이 그들을 향하여 발에 티끌을 떨어버리고 이고니온으로 가거늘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니라. 14장입니다. 이에 이고니온에서 두 사도가, 이 이고니온 지방도 역시 터키 아래 지중해 쪽 아래쪽 그 해안가 지방입니다. 주로 첫 번째 전도여행에서는 그 지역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했어요. 두 사도가 함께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 말하니 유다와 헬라의 허다한 무리가 믿더라. 그러나 순종하지 아니하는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의 마음을 선동하여 형제들에게 악감을 품게 하거늘 두 사도가 오래 있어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하니 주께서 그들의 손으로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여 주사 자기 은혜의 말씀을 증언하시니, 그러니까 표적과 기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 바울과 바나바가 전하는 말씀들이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하는 것을 확인해 주셨다, 증명해 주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증언하시니 그 시내의 무리가 나뉘어 유대인을 따르는 자도 있고 두 사도를 따르는 자도 있더라. 이 바나바와 바울이 사도 그러면 예수님의 직계 제자들을 보통 말하는데, 이 두 사람도 사도로 불리운 것은 보냄을 받았기 때문에, 선교사로 파송을 받았기 때문에 보통 사도라고 보냄을 받은 자, 뭐 이런 의미로 불려지게 된 것 같습니다. 따르는 자도 있는지라. 이방인과 유대인과 그 관리들이 두 사도를 모욕하며 돌로 치려고 달려드니 그들이 알고 도망하여 루가오니아의 두 성 루스드라와 더베와 그 근방으로 가서 거기서 복음을 전하니라. 루스드라에 발을 쓰지 못하는 한 사람이 앉아 있는데 나면서 걷지 못하게 되어 걸어본 적이 없는 자라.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듣거늘 바울이 주목하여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 큰 소리로 이르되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하니 그 사람이 일어나 걷는지라. 무리가 바울이 한 일을 보고 루가오니아 방언으로 소리질러 이르되 신들이 사람의 형상으로 우리 가운데 내려오셨다 하여 놀라운 기적이 나타난, 이건 사람의 능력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신이 오셨다. 그 사람들이 믿는 그런 방식이었습니다. 신이 사람으로 오시기도 했다라고 그들은 믿고 있었으니까요.
바나바는 제우스라 하고 바울은 그 중에 말하는 자이므로 헤르메스라 하더라. 그리스 로마의 신화에 나오는 그런 신들입니다. 시외 제우스 신당의 제사장이 소와 화환들을 가지고 대문 앞에 와서 무리와 함께 제사하고자 하니 두 사도 바나바와 바울이 듣고 옷을 찢고 무리 가운데 뛰어들어가서 소리질러 이르되 여러분이여 어찌하여 이러한 일을 하느냐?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함이라. 하나님이 지나간 세대에는 모든 민족으로 자기들의 길들을 가게 방임하셨으나 그러나 자기를 증언하지 아니하신 것이 아니니 곧 여러분에게 하늘로부터 비를 내리시며 결실기를 주시는 선한 일을 하사 음식과 기쁨으로 여러분의 마음에 만족하게 하셨느니라 하고 이렇게 말하여 겨우 무리를 말려 자기들에게 제사를 못하게 하니라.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와서 무리를 충동하니 그들이 돌로 바울을 쳐서 죽은 줄로 알고 시외로 끌어내치니라. 조금 전에는 신이 오셨다라고 했는데 금방 돌변해서 돌로 치지요. 다른 신을 전하니까. 제자들이 둘러섰을 때에 바울이 일어나 그 성에 들어갔다가 <clears throat> 이튿날 바나바와 함께 더베로 가서 복음을 그 성에서 전하여 많은 사람을 제자로 삼고 루스드라와 이고니온과 안디옥으로 돌아가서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하고 각 교회에서 장로들을 택하여 금식 기도하며 그들이 믿는 주께 그들을 위탁하고 비시디아 가운데로 지나서 밤빌리아에 이르러 말씀을 버가에서 전하고 아탈리아로 내려가서 거기서 배 타고 안디옥에 이르니 이곳은 두 사도가 이룬 그 일을 위하여 전에 하나님의 은혜에 부탁하던 곳이라. 그들이 이르러 교회를 모아 하나님이 함께 행하신 모든 일과 이방인들에게 믿음의 문을 여신 것을 보고하고 제자들과 함께 오래 있으니라. 아멘. 복음이 전파되어져 가는, 그러니까 유럽으로 전파되어져 가는 과정이 이 사도행전을 통해서 바울의 활동으로 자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만은 동방교회로 전파되어지는, 그러니까 동쪽으로 전파되어지는 다른 사도들의 이야기는 거의 기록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사도 바울이 중심이 되어서 로마에 복음을 전했기 때문에 그리고 로만 카톨릭이 교회의 중심, 구심점 역할을 하다 보니까 동방교회에 관한 그 역사 기록이 많이 사라진 것이 현실입니다만은 다른 사도들을 통해서 많은 그 지역에 복음이 전파된 것을 우리는 또한 세계 역사를 통해서 깨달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 이 정한 시간 8시 가정예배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 모두 함께 다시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일 뵙겠습니다.